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12일 연중 제19주간 수요일에 이르렀네요. 이 나눔의 시간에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들께 주님의 자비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묵상하며 가슴 깊이 채워진 이 마음들도 아낌없이 내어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열었습니다. 장기화되는 코로나 사태를 비롯해서 세상 곳곳에서 겪는 어려움들 때문에 귀를 기울이시는 여러분들도 여러 마음들이 교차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성당에서 기쁘게 신앙생활을 하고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만나 웃고 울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던 시간들 너무나 그리우시지요. 때로는 질병 앞에서 겪는 불안과 두려움 때문에도 또 함께하지 못하는 고립감에서 오는 외로움도, 때로는 이 모든 것을 홀로 견뎌내야만 하는 것 같은 우울감도, 그리고 무엇보다 그처럼 따뜻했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은 간절한 마음도 우리 아마 다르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로 돌아가고자 우리가 서로서로 노력하고 배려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 결국 그 시간은 막연한 꿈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에게 다가오는 현실이 될 거라 믿고 우리 꿋꿋이 걸어가고 매일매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점에 저는 이런 질문을 던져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열어가고 싶네요. 여러분은 어떤 꿈을 갖고 계신가요? 우리는 꿈 없이 살 수는 없지요. 그런데 그 꿈이 이 세상이 정해주는 꿈인가요? 아니면 나의 미래를 그려가며 기대하는 그런 꿈인가요? 아니면 부모가 정하고 이 세상의 삶의 자리가 한계를 지어서 설정한 꿈속을 나는 갇힌 채 살아가나요?
심지어는 부모님들은 내가 낳고 기른 자녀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는 것을 꿈이라고도 하시고, 또 어느 분은 나에게 지금 주어진 여생을 따뜻하게 보내다가 주님 안에 평안히 잠드는 것이라 하는 분도 만나 뵙게 되죠. 어떤 꿈을 여러분은 갖고 계신가요? 우리 이 땅에서 조지 플로이드 사건 이후로 Black Lives Matter 라는 운동이 펼쳐지고 있고, 지금도 한 사람의 인간이 얼마나 존엄한 존재인가를 더 깊이 다루고자 하는 이곳저곳의 움직임도 보입니다. 아직도 이루어지지 못한 꿈일까요? 제가 참으로 존경했던 어느 분이 자신의 생애의 마지막 연설에서 이런 제목으로 당신의 꿈을 이야기한 적이 있지요. I have a dream. 나는 꿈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셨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주님의 숨결 받은 대로 존중받는 세상이 되기를 바랬던 꿈. 누군가 마음속에 지녔던 그 꿈을 드러내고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 초대하고 기도하게 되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값지고 위대한 일인가 저는 마음속에 새겨보려 합니다. 어떤 꿈을 가지면 좋을까요? 그것이 마치 불가능한 꿈처럼 보일지라도 내 마음속에서 간절하게 바라는 그 꿈이 이루어지리라는 믿음 얼마나 소중할까요? 저도 이 길 위에 걷기를 응답하며 마음속에 꾸는 꿈을 가졌고 지금도 그 꿈을 포기하려 하지 않습니다. 포기할 수 없으니까요. 주님께 봉헌되는 이 삶을 기도했던 것, 그것은 세상에서 만나는 한 사람의 사랑에 매이지 않는 길에 응답한 것이지요. 마음속에 그리움이 있고 뛰는 심장이 있고 아플 때 따뜻한 위로가 필요한 나약한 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주님의 종으로서 꾸는 꿈을 변치 않는 기도로 간직하려 합니다. 그 꿈은 제 삶을 통해 그저 성직을 수행하고 임무를 마치는 것만이 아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먼저 꿈을 꾸는 사람이 되고 그 꿈이 채워지는 한 자락의 보탬이 되고 그 꿈을 이루기를 하느님께 맡겨드리는 삶. 그러나 이 나의 꿈은 하느님의 꿈이 될 수 있도록 비는 길. 그것이 바로 저의 응답이리라. 그리고 그렇게 응답해야 한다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 번도 뵌 적이 없고 이야기도 함께 나눌 수 없었지만 사랑하는 분들의 말씀을 통해 그분의 순결하고 친절하고 따뜻하고 겸손했던 삶을 듣고 가슴에 새기는 것만으로도 눈시울이 젖게 하던 분이 계셨습니다. 저는 가끔 홀로 그분의 묘소에 찾아가서 마음으로 기도드리고 저도 당신처럼 하느님을 향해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 그처럼 깨끗하고 때묻지 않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 기도하고 오곤 합니다. 그 마음으로 존경하는 분께서 어느 곳에서 불러주셨던 노래가 가슴에 남아서 저도 그 가사를 찾아보고 다시금 새겨보게 되었었죠. 그 노래의 제목이 The Impossible Dream이에요. 불가능한 꿈. 뮤지컬 Man of La Mancha에 실렸던 그 곡을 찾아보니 이런 가사였고 부족한 해석이나마 붙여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To dream the impossible dream. To fight the unbeatable foe. To bear with unbearable sorrow. To run where the brave dare not go. 불가능한 꿈을 꿈꾸는 것. 무적의 불패의 적과 맞서 싸우는 것. 참을 수 없는 슬픔을 견뎌내는 것. 용감한 이들이 감히 가지 못하는 곳을 달려가는 것. To right the unrightable wrong. To love pure and chaste from afar. To try when your arms are too weary. To reach the unreachable star. 부당한 잘못을 바로잡는 것. 멀리서 먼 발치서 순수하고 정숙한 것을 사랑하는 것.
가닿을 수 없는 별에 다다르기에 당신의 두 팔이 너무나 약하고 지칠 때라도 다시금 그 팔을 뻗쳐 시도하는 것. This is my quest, to follow that star, no matter how hopeless, no matter how far. To fight for the right, without question or pause. To be willing to march into hell for a heavenly cause. 이것이 나의 길, 소명입니다. 도무지 희망이 없어도 아무리 멀다 해도 그 별을 쫓아가는 것. 질문이나 멈춤이 없이 옳은 것을 위해 싸우는 것. 하늘의 천상의 뜻, 명분을 위해 기꺼이 지옥으로 행진해 가는 것. And I know if I'll only be true to this glorious quest, that my heart will lay peaceful and calm when I'm led to my rest. 그리고 나는 이 영광스러운 소명에 그저 진실하다면 내 영혼이 안식에 들 때 평화롭고 고요하게 쉬리란 걸 압니다. And the world will be better for this, that one man scorned and covered with scars still strove with his last ounce of courage to fight the unbeatable foe, to reach the unreachable star. 경멸받고 상처투성이가 된 그 한 사람이 아직도 마지막 한 움큼의 용기를 지니고 무찌를 수 없는 적과 싸우려, 가 닿을 수 없는 별에 닿으려 분투했다는 이 때문에 세상은 더 나아질 것입니다. 이 가사를 곱씹을 때마다 왜 그토록 심장이 뛰고 눈물이 핑 도는지. 뮤지컬 노래에서 한글로 번역된 가사로 옮겨보면 이렇게 돼 있더군요. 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팔을 뻗으리라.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없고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따르리라. 내가 영광의 이 길을 진실로 따라가면 죽음이 나를 덮쳐와도 평화롭게 되리. 세상은 밝게 빛나리라. 이 한 몸 찢기고 상해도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가네 저 별을 향하여. 세상은 저에게도 그냥 그렇게 살면 된다 하고 그저 제 마음이 다칠까 염려되어 마음을 숨기라 충고하기도 합니다. 그저 머무는 것이 최선이라 설득하기도 하고 부당한 것도 수용하는 것만이 숙명의 길이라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불가능하다 일컫는 꿈을 꾸고 사랑하는 당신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깨어 살고 힘겨운 도전에 기꺼이 열라하는 심장의 소리를 듣고 내딛는 일, 그것이 가슴속의 기도이며 변치 않는 꿈이기를 하느님 앞에 저도 다지며 묵상합니다. 오늘 에제키엘서 9장 4절 6절에 너는 저 도성 가운데로 예루살렘 가운데로 돌아다니면서 그 안에 저질러지는 그 모든 역겨운 짓 때문에 탄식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해놓아라. 이마에 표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건드리지 마라. 내 성전에서부터 시작하여라 하고 하느님의 엄중하면서도 간절한 사랑의 말씀을 전하는 대목을 만납니다. 모든 역겨운 짓 때문에 탄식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해놓아라. 그들은 아무도 건드리지 마라. 세속에 물들미 없는 정의와 공정과 신의가 이루어지는 하느님 나라가 그저 죽은 글자로 떠오르는 의미 없는 선언이 아니라 내가 디디고 있는 이 땅에서, 삶의 자리에서, 공동체에서 관계 속에서 하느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하느님 나라의 현실화에 대한 꿈, 이것이 그저 불가능한 꿈처럼 보일지라도 포기할 수 없고 더욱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기도의 길을 청하는 마음이 더해집니다. 시편 89장 14절에도 정의와 공정이 당신의 옥좌를 받들고 사랑과 진실이 당신의 거둥을 인도하옵니다 하고 고백했었죠. 성공과 눈에 보이는 지표, 높아가는 바벨탑에 가리워진 낮은 곳 작은 이들의 묵묵한 성실함이 이처럼 세상 한가운데서도 삶을 하느님의 뜻에 맞게 이루어가는 이들, 바로 이들이 이마에 표가 있는 이요, 이들의 거룩함에 대하여 자비를 베푸시는 하느님의 애틋한 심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 세상에 가난한 이들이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그 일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바라시는 목적 자체가 될 수 있기를, 사람들로부터 받는 거룩한 칭송으로 나의 왕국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가난한 봉헌의 몫이 될 수 있기를. 오늘 이 에제키엘서는 전능하신 하느님의 현존을 상징하는 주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나는 것을 예고하는 내용입니다. 땅 위에 세워진 건축물, 입에 회자되는 영예로운 업적들, 찬란히 빛나는 은빛의 성상들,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 에제키엘서 9장 6절에 이 모든 심판과 정의를 다른 곳이 아니라 내 성전에서부터 시작하리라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집이 되어야 할 이 거룩한 곳을 거룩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뜻이 그 안에 깃들어 있는 것이죠. 주님이 떠나신 성전은 을씨년스런 과거의 잔해에 불과합니다. 내 성전에서부터.
겉으로 보여지는 그 치장에 취하여 주님이 이곳에 계시다라는 영광스러운 착각으로부터 회개하기를 주님은 바라시죠. 하느님께서 주신 은총 앞에 겸손한 초심으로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하시는 마음이 깃들어 있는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17절 사이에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단둘이 만나 타일러라. 형제를 얻은 것이다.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쉬 포기하고 단죄하란 뜻이 아닙니다. 하느님 뜻과 다른 길로 걸어가는 공동체의 모습을 바라볼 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사람 자체가 꿈이 되고 목적이 되어야 할 사랑이 상처받는 모습을 바라볼 때도 거룩한 공동체에 하느님 나라를 이루려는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주님의 바람이 깃들어 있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8장 18절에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하셨죠. 하느님의 뜻이 나의 비전이 되도록 내가 이 세상을 보며 주님의 뜻을 찾을 수 있는 영혼의 빛이 비추어질 수 있게 나에게 맡겨진 몫을 다하도록 주님께서는 이렇게 권고하시는 것이지요. 이러한 꿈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쫓고자 하는 이 마음 탓에 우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선결 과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부터 20절 사이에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마음을 모아 청하면 이 불가능한 꿈이 주님의 자비로움 안에서 어떻게 변모될 수 있을까?
한 사람이 모이면 생각이 되고, 두 사람이 모이면 의견이 되고, 세 사람이 모이면 토론이 되며, 여러 사람이 모이면 이슈가 되고, 군중이 목소리를 내면 이데올로기가 된다. 이처럼 한 사람으로서는 이룰 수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 마음과 마음이 모이면 참된 사랑의 길을 이룰 수 있다는 것. 변치 않고 포기하지 않는 이 기도가 주님께서 부르실 어떤 도전의 삶의 자리라 하더라도 새로운 어려움을 시련을 맞닥뜨려야 하는 응답이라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이 갇혀있지 않고 살아있는 울림으로 메아리 쳐짐을 통해 임파서블 드림, 불가능한 꿈을 가능한 현실로 이루시는 하느님의 자비에 맡겨드리며 그 소명을 다하는 것. 그것은 결코 망연한 신기루가 아닙니다. 그 뜻 하나에 내 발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여러분이 작은 사람처럼 여겨지시나요? 나의 기도가 세상을 더 좋게 하는데 무슨 힘이 있겠어? 하고 초라해 보이시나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렇게 보시지 않으십니다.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경멸받고 상처투성이가 된 한 사람이 아직도 마지막 한 움큼의 용기를 지니고 그 불가능한 꿈을 포기함 없이 분투했다는 이 때문에 세상은 더 나아질 것이라는 임파서블 드림. 그러나 분명히 현실이 될 이 꿈. 그것은 꿈을 꾸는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고 꿈의 한 자락에 보탬이 되고자 하는 마음들이 모여 기도의 힘이 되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은총에 따라 그 꿈을 이룰 수 있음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통해 이 땅에 하느님 나라는 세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말이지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이 세상의 온기를 통해 사람들이 가슴 시리지 않고 서로가 서로에게 내미는 손길을 통해 살아계신 주님의 현존을 함께 기쁨으로 내어주며 살아갈 수 있는 세상에 대한 꿈을 간직하면서 오늘을 다시금 발걸음 내디딜 수 있는 복된 하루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오늘도 여러분 가슴 속에 새로운 꿈의 가능성, 사랑의 기쁨을 채워줄 수 있기를 간청드리는 마음을 담아 깊은 묵상 아낌없이 내어드립니다.